원래 내가 아래 가야 되는데 아래 팀 해달라고 해서 아래 팀 줬어요. 홈팀에서는 이렇게 그냥 이어서 나가면 돼. Medic 없이 일단 이렇게 가고.
Not enough minerals.
Marine medic을 두 줄을 채울 거고, 어, 내가 얼마 전에 했었을 때 그냥 발린 적이 있었는데 뭐에 발렸냐면 Marine medic ghost한테 발렸습니다. Marine medic ghost한테 그냥 발렸어. 탱크를 쌓는다고 쌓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밀리더라고.
Not enough minerals.
어휴.
Not enough minerals.
처음에 medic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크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이씨, marine medic 싸우면서 졌어.
Not enough minerals.
처음에 그럼 차라리 늦게 뽑을 거.
Not enough minerals.
그러니까 marine medic을 계속 뽑아줍니다. 그리고 상대가 탱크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marine medic을 계속 뽑다가 상대방이 탱크가 나올 때 ghost를 가는 거야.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에 세 줄 태워주고. 라인 내려서 싸우게 됐네, 어쨌든. 탱크는 안 나오고 있고.
Not enough minerals.
오른쪽 라인은 내가 밀리고 있고, 왼쪽 라인은 내가 밀고 있고. 탱크가 안 나오네. 탱크가 나와야 돼.
Not enough minerals.
Ghost 준비할게.
아, 상대는 medic을 하나만 뽑았구나. 난 두 개를 뽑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 탱크를 안 가네. 원래 탱크를 가야 되거든. 뭐 어쨌든 이제 계속 marine medic 뽑으면서, 네, ghost, 아, 골리앗 뽑아주고 이제 돈을 쌓아주면서 wraith를 준비합니다. 내가 marine medic 좀 더 가스를 갔나 설마? 상대가 뭐 나오는지 항상 봐줘요. Marine medic이 내가 좀 더 많은 것 같아. Wraith 준비하고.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wraith를 뽑고 나서는 wraith를 뽑고 나서 원래 프로토스전에서는 어, wraith를 들고서 ghost를 갔었는데 아니에요. 테란전에서는 wraith 안 듭니다. 언제 드냐? 상대방이 vessel을 뽑아서 wraith가 쓸모가 없어질 때 그때 들 거, 들 거고 그 전까지는 그냥 계속 wraith를 갑니다. 예, 왜냐면 wraith가 cloaking을 해서 계속 딜을 넣기 때문에 어, 좋아. 이게 쌓이면은 좋아져. 그래서 지금은 안 들 거고 이제 여기서 상대방이 vessel을 뽑아서 이제 wraith가 쓸모가 없어지면 그때는 wraith 들고 바로 ghost로 전환. 이게 딜을 조금씩 쌓이면서 누적 딜을 넣는단 말이죠. Wraith가. 이게 큽니다. Vessel 아직 안 나왔고.
아직도 안 나, 아, 이제 나오네. 그러면 이제 wraith가 필요 없어서 들고 ghost. Ghost가 쌓이면 어떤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냐면, ghost가 marine을 잡아. 그리고 상대방은 탱크를 쌓아서 온단 말이야. 보통 일반적으로. 탱크가 쌓이면 ghost가 앞에 이 몸빵하는 marine medic들을 다 잡아주고 marine medic이 탱크를 잡아.
Add-on complete.
그러니까 앞에 marine medic이 ghost한테 녹아버리니까 탱크가 안 쌓이더라고. 와, 나 진짜 팍팍 날 정도로. 와, 그냥 marine medic이 그냥 녹아버려. 신경질. 어, 상대방은 marine medic만 계속 뽑고 있고요. 내가 이런 식으로 했었어. 탱크 좀 쌓아주고 marine medic으로 몸빵을 시켰는데 이렇게 신전 끼고 싸웠지, 그때 내가 밑에서. 근데 marine medic이 ghost한테 그냥 녹아. 이제 ghost 나왔잖아. Ghost 쌓이면 그냥 녹습니다. 그냥 녹아. 와, 신경질. 안 되더라.
Add-on complete.
상대가 골리앗을 뽑기 시작하면 그때 나는 vessel을 준비를 해놔야 돼. 사백 원을 좀 남겨놔야 돼. 상대방이 wraith가 나올 수 있어. 그러면 또 내가 상대방한테 시간을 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백 원을 좀 세이브 해놓고. 탱크도 안 가고 marine만 가네. 네, marine 녹죠, 그냥. Ghost가 쌓이면 녹습니다. 네, 밀고 내려가죠. 여기서 딱 여기까지만 내려오면 내 유닛이 일자로 나가기 때문에 하객진을 펼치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그냥 녹을 거야, 상대방. 고스, 저거 뭐야, 골리앗 나왔죠? 이제 그러면 vessel 준비를 해놓고 ghost 하나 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상대 가스를 간 것 같아. 안 밀리니까. 그냥 marine이 녹아. 상대도 ghost 준비하나?
Add-on complete.
그다음에 vessel 하나 눌러놓고요. 그리고 이제 탱크가 없어도, 어, 이제 레이스 나오네. 탱크가 없어도 고스트가 있으면은 뭐가 좋냐면, 마린 메딕만으로는 사실 신전을 깨도 포토를 못 깰 가능성이 커. 근데 고스트가 나오면은, 아, 이 사거리도 다르, 달라서 멀리서도 쏘고, 그리고 데미지 자체가 세기 때문에 포토를 깰 수가 있게 돼요. Vessel 왜 안 나옴? 깼고 가스 하나 갈게요. 상대가 가스를 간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어, 레이스 둘. 레이스를 너무 많이 났네. 어, 끝났네. 나갔네. 자, 이렇게 가장 최근에 한 거는, 아, 가스 안 갔었구나. 가장 최근에 한 게 이건데, 마린 메딕을 쌓아주고 나서 탱크를 쌓으라 그랬는데, 탱크가 쌓일 때쯤 되니까, 그러니까 탱크를 애초에 쌓을 수 없게 만들잖아. 마린 메딕이 일단 올라가니까, 두 줄을 가니까. 그리고 상대방이 탱크를 뽑았다? 그럼 나는 그 탱크 가격에 맞는 골리앗을 뽑아주고 레이스를 가. 그럼 레이스를 가면은 상대방은 무조건 vessel을 가야 돼. 그러면은 선수를 뺏기는 거지. 그 상태에서 상대방이 vessel을 가서 레이스가 힘을 못 쓸 때 고스트를 가는 거야. 그러면 마린 메딕이 고스트한테 그냥 녹아버려서 탱크가 쌓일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당해봤을 때, 아, 이게 진짜 테란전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를 최근에 발리고 나서 알았어요. 이거. 테테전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